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삼십일, 사월의 마지막 거래일 끝났습니다. 아, 장마감 직후고요. 아, 오늘은 시장 얘기는 뭐 따로 크게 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어, 내일 에프오엠씨, 내일 이제 모레 새벽이죠. 모레 새벽 에프오엠씨까지는 나와야 뭐 또 조금 방향성을 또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따로 시장 얘기를 크게 드리지는 않을 거고요. 우리 지금 이거 월봉인데요. 코스피 월봉인데 어, 보시면 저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입니다. 오늘 종가는 마이너스 일 점 구구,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끝났고, 어, 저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지수 마이너스 칠 퍼센트면요. 일반 종목들 같은 경우 한 이십 퍼센트 전후로 왔다 갔다 했다, 떨어졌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될 정도로 상당히 어려웠던 한 달이었습니다. 힘들었던 한 달이었고요. 어, 사월이 보통 사악한 달이라고 하죠. 주식시장에서 좀 쉽지 않은 달이었고, 어, 더군다나 이제 외계인들, 어, 배당 받아가지고 이제 그거 국내, 자, 본국으로 송금하는 부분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더 힘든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일단 뭐 이랬든 저랬든 사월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오월, 오월도 사실 뭐 그렇게, 어, 아주 보통 일반적으로 시장이 좋은 시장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기는 한데요. 어, 경험적으로 봤을 때. 아, 다만, 어, 올해 같은 경우는 또 조금, 음, 괜찮을 수 있는 모멘텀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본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사월보다는 좀 나은 한 달이 되기를 좀 바랍니다. 자, 어, 종목들 간단하게 좀 보겠습니다. 지아이이노베이션, 어제 말씀드렸던 지아이이노베이션 잠깐 보면요. 일단 지금 얘 같은 경우에 어제 제가 말씀드릴 때 만 삼천 원짜리 지지 테스트를 지지할 것 같기는 한데 지지 테스트 확인해야 한다. 이 자리 지지되는 거 확인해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느 정도 확인은 조금, 어, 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죠.
선물옵션 장마감 오 분 전입니다.
이게 종가에서 뭐지요 이거? 어, 이건 확인을 제가 따로 못했는데 일단 종가에서 많이 밀어버렸는데 어쨌든, 음, 뭐 어느 정도 만 삼천 원짜리는 지켜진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지금 요게 이 지금 요 자리 있잖아요. 요, 요, 요 추세 저항선. 요거 일단 맞고 지금 밀린 거, 이런 흐름으로 볼 수 있겠고, 요 자리 지지 테스트 지금 윗꼬리를 이렇게 달았다는 건 바로 목요일 날부터 이렇게 해서 달려가기보다는, 어, 옆으로 좀 기든지 해서 이 자리 지지 테스트를 조금 더 해보고 싶어라는 의도도 일부 있는 것 같아요. 어, 몸통을 생각해 보면 바로 다시 한번 재돌파 시도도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오늘 윗꼬리를 보면 일단 한 번에 목요일날 바로 이 자리를 또 넘어가면서 이거 윗꼬리를 다 잡아내는 이런 상황을 만들기보다는 요 아래에서 여기서 눈치를 보든지 아니면 맞고 살짝 눌렸다 다시 가든지 뭐 이런 정도의 흐름 정도가 예상이 되는데, 일단 중요한 건 만 삼천 원짜리를 지켜냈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사월달 지나갔고 오월달인데, 오월달 넘어오게 되면 이제 말에 오월 말에 아스코 있잖아요. 아스코부터 시작을 해서 어, 일단 뭐 모멘텀들을 또 조금 받을 수 있는 어떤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쪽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좀 기대를 좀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자리만 지켜내면 언제든지 어, 위로 계속 이, 올려볼 수 있는 흐름들은 나올 수 있으니까. 단지 이 얘가 지금 다음번에 올라온다 하더라도 다음번에도 이 자리 또 걸릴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여기 올라올 때 어 진짜 거래량 동반해서 막 수급 동반돼서 올라오는 이제 재료가 하나 나와야 이 자리가 돌파가 확실하게 될 수 있을 거고, 그게 아니면 일단 또 걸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 뭐 요런 정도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선물옵션 장마감 삼 분 전입니다.
현재까지는. 어 이제 중간중간에 또 변화되는 상황을 보면 또 변화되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만, 이번 주 아직은 이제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고 앞으로 이틀이 남았는데, 만약 이번 주 이렇게 그냥 마감을 한다, 괜찮습니다. 이 그림도 괜찮고요. 음, 남아있는 목금 이틀 동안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요 정도 이렇게 조금 더 몸통을 좀 더 만들어주고 마감을 하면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아, 그런 정도로 좀 보여지고, 아, 요건 조금 아쉽네요. 음, 이왕이면 뭐 도지라도 만들어 놓지, 음봉도지인데 뭐 그렇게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조금은 좀 아쉽기는 합니다. 이거 뭐 양봉이나 완전 그냥 도지거나 이랬으면 조금 더 나았을 뻔했는데, 아랫꼬리가 좀 긴 상태이고 윗꼬리도 좀 긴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그렇게 보여지는데 조금 아쉽긴 한데, 아마 이렇게 되면 다음 달 중에 뭐 초가 될지 중하, 중하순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중하순으로 넘어가면 일단 모멘텀이 있다라고 본다면 다음 달 초중순 안쪽으로 아랫꼬리를 한번 달아줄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 음, 그리고 나서 다시 끄집어 올리지 않을까 일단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지아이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할 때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단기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조금 스윙 이상의 개념으로 좀 보시는, 아니면 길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뭐 크게 의미 있는 구간은 아닌 것 같고, 그런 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스윙을 기준으로 보신다면 어, 요 자리를 한 번 더 걸린다 하더라도 맞고 다시 내려갔다 올라오는 그 흐름도 한번 고-, 거기까지도 좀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일단은 여기서 옆으로 조금 기다가 올라갈지, 아니면 이거 살짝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일시적으로 이 이탈을 시켜갖고 아래 꼬리를 만들고 올라갈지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초중순 정도만 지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아마, 어, 어느 정도 위로 이렇게 쭉 올라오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선물옵션 장마감 일 분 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비엘바이오 어제 말씀드릴 때 이만 오천 원짜리는 지켜야 한다. 아, 근데 지켜낼 것처럼 보이는 흐름을 만들었다. 그 다음 이만 칠천 원짜리는 어, 뭐 크게 아주 강한 저항은 아니지만 요게 한 번은 요렇게 맞고 요렇게 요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 준다라고 한다면 이 자리 돌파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요렇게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현재 그림으로 딱 보면 그 지금 다지기 흐름을 만들어낸 거죠. 요렇게 만들고 나면 다음 이제 목요일이죠. 목요일 날 아마 다시 이거 되돌림이나 되돌림보다 조금 더 나은 상황 만들어줄 가능성 높습니다. 되돌릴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금요일 날 요렇게 해가지고 이만 칠천 원 근처에 붙이든지 돌파 시도가 나오든지. 일단 제가 볼 때는 그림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거래량도 확실하게 줄여가면서 하루, 어, 견조한 조정을 했다. 어, 뭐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아주 잘 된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어, 에이비엘도 워낙 재료가 탄탄하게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조금 아쉬워서 다음 달도 아마 아래 꼬리는 조금 달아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부분을 한번 봐야 된다라는 것 때문에 이게 다음 달 초에 이렇게 한번 내려갔다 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긴 합니다.
선물옵션 시장이 종료되었습니다.
월봉으로 보면 아래 꼬리 달아야 되기 때문에. 아, 그렇기는 한데 음, 일단 얘도 뭐 다음 달 말에 아스코를 감안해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중하순으로 넘어가면서부터는 점차적으로 올라가면서 아마 이 자리에 한번 돌파 시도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어, 뭐 그런 쪽에 어, 생각도 좀 듭니다. 일단 뭐 그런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전반적으로 에이비엘은 일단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한번 나왔었는데 뭐 좀 큰 틀에서 보면 어, 어떻게 보면 털기가 됐던 거죠. 거래량 없이 이렇게 내렸던 게 털기가 됐던 모양인데 결국 이만 오천 원에 일단 잡아냈습니다. 이 자리는 내주면 안 되는 자리고, 어, 그 상태에서 장대 양봉 이후에 하루, 어, 거래량 줄이면서 견조한 조정. 그러면 그 다음날 다시 끄집어 올리는 흐름 나오면 딱 전형적인, 어, 반등 패턴이거든요. 어, 일단 그 흐름이 나올 가능성 지켜보자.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엘비입니다. 어, 엘비는 오늘 아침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사실 지금 요 자리, 요 두 개의 캔들에서 방향을 좀 잡았어야 되는 캔들이 나왔어야 합니다. 그 이후에. 이 두 개의 캔들이 의미했던 게 방향을 위든 아래든 선택해 라는 걸 강요했던, 음, 캔들이었는데 방향을 크게 만들지 않고요. 그냥 계속 상승은 하고 있습니다만 어, 크게 방향성을 지금 나타낸 흐름은 아닙니다. 옆으로 지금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 옆으로 기고 있죠. 조금 조금씩 올라가고는 있는데 전체적인 큰 틀에서는 옆으로 기고 있는 흐름입니다. 특히나 요날, 요날, 오늘까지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음, 장중 조정들이 지금 진행되면서 소위 얘기하는 털기도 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던 게 한 번은 내려갔다 오는 이 흐름이 조금 더 안정적이다. 개인적으로는 그게 좀 마음이 더 놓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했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사월 마지막 거래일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월 달 십육 일 남았죠. 어, 거래일 수는 그거보다 훨씬 더 적을 것이고. 한데 어, 지금까지 상황에서 아직 안 내렸, 아직까지도 내리는 흐름이 나오지 않았다. 더군다나 오늘 같은 경우 몸통을 가진 양봉으로 마감까지 시켰다. 이 얘기는 바꿔 얘기하면 밑으로 내려갔다 오는 흐름을 만들고 싶지 않아 라고 얘기하는 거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안 내려갔다 올 수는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장중 조정을 해버리는 거죠. 장중에 일단 털기할 수 있는 부분은 털어내려고 하는 거죠. 일단 뭐 그런 부분들까지 나온 걸로 봐서는 어쩌면 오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쩌면 혹시나 옆으로 조금 더 기면서 재료 나올 때까지 에너지 모아가는 흐름. 물론 내일 지금 이 차트만 딱 놓고 보면 다른 거 아무것도 다 제외시키고 이 차트만 놓고 보면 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은 됩니다. 근데 그냥 올라가는 거 별, 별로 반갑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어, 그냥 올라가는 건. 이제부터 올라가는 건 지금 중간값까지, 이게 하락분의 중간값까지 회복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올라가는 건 조금 아무거 없이 올라가는 건 부담스럽습니다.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재료 나오고 나면 노출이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무작정 올라가, 올라가면 저도 좋지요. 저도, 저도 주의방도 들고 있는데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여기서 이, 이거 지금 요거 올려드린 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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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에이치엘비는 보유하고 있다라고 벌써 한 뭐 아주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었고요. 에이치엘비를 제외하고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 없습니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종목 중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없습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는 보유하고 있다라고 오래전부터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도 들고 있는 입장에서 올라가면 좋죠. 왜 안 좋겠습니까? 당연히. 저희 방 수익률 올라가는 건데. 어, 근데, 어, 더 멀리 가고 더 강하게 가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안티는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일단은, 음, 차트상으로 보면 위로 한번 올라가야 되는 흐름이기는 한데 아무거 없이 그냥 올라가기보다 만약에, 어, 목요일 날 금요일 날 해가지고 얘가 이렇게 올려치는 흐름이 혹시라도 나온다면 주말, 적어도 주말 사이에는 재료가 나와야 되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 목금에도 옆으로 기는 흐름이 나온다면 언제든 올라갈 수 있어, 펌프질할 수 있어 하기 때문에 지금 에너지 계속 모으고 있어, 이런 식의 해석이 가능한 거죠.
개인적으로는 후자 쪽을 조금 더 원합니다. 그래서 어 오월 첫째 주나 둘째 주 사이에 옆으로 그때까지 에너지 쫙 모아 있다가 오월 첫째 주나 둘째 주 사이에 탁 터치면서 한번 딱 치게 되면 이거 뭐 어렵지 않을 거라고 보거든요. 그냥, 그냥 한 번에 그냥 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때는. 일단 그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본다. 어, 그래서 굳이 지금 아무거 없이 멀리 못 가는 흐름으로, 흐름을 갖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가능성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굳이 올라가기보다는 옆으로 기면서 쉬자. 예를 들어 목요일 날 거래량 팍 줄이면서 요거, 요거보다 거래량 팍 줄이면서 여기서 그냥 요렇게 한 주, 하루 쉬는 거예요. 요렇게. 그 다음 날도 옆에서 쉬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딱 좋습니다. 딱 좋아요. 이렇게 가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일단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뭐 주봉으로 보면 <laughs> 달리겠다는 의미인데 아직 이번 주가 안 끝났으니까 이렇게 마감하면 달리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그런 거죠. 이번 주 이렇게 그냥 마감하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마감하고 그 다음 주에 날아갈 수 있거든요. 차트는 더욱더 좋아지거든요. 이번 주 이렇게 마감하면. 이제 그 부분을 좀 보자라는 거고, 월봉상으로는 아랫꼬리가 길었지만 몸통도 어느 정도는 만들어줬다. 윗꼬리도 적당하게 달렸다. 아주 좋습니다. 이게 이, 이만큼 이렇게 좀 여기서 요 밑으로 안 내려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일단 요, 요만큼은 뭐 잘라낼 수는 없는 거니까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지금 현재 상태 아랫꼬리를 이렇게 무리하게 달아줬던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최선 정도는 나온 것 같고요. 다음 달도 제가 생각할 때는 아랫꼬리가 조금은 있겠습니다만 어, 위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차트까지 주봉 월봉상으로는 차트를 지금 아주 잘 만들, 만들어 놓고 있는 상태다. 아, 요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고, 어, 요번 주까지만 일단 옆으로 좀 기어줬으면 좋겠고, 다음 주 어느 순간 재료가 나오면서 한번 강하게 이렇게 쳐주는 요런 흐름을 좀 기대를 좀 해본다. 개인적으로 일단 바람입니다. 바람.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현재 시점에서의 바람입니다. 그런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사월 한 달 정말 힘들었는데 모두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하루 푹 쉬시고 목요일 날 밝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